안녕하세요. 마라나타 캐나다개혁교회의 제롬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기본진리 60번째 시간, 벨직 신앙고백서 제1조에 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교회의 고백은 세상을 향해 어떤 메시지를 외치고 있을까요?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 이 간단한 메시지를 끌어내기 위해서 재밌는 통계를 하나 보겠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의 종교를 조사한 가장 최근의 보고서는 2012년에 미국의 Pew Research Center가 발표한 The Global Religious Landscape라는 것입니다. 이 보고서는 2010년 기준으로 전 세계 인구 69억 명 중에 종교를 가진 사람이 58억, 약 84%라고 합니다. 이 간단한 숫자가 제시하는 무거운 현실은 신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오히려 전 세계에서 통계적인 약자라는 것입니다. 즉, 온 세상 사람들 절대 다수가 어떤 형태로든 신을 믿고 살고 있지, 소위 말하는 무신론, 즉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주 소수에 불과하다는 뜻이죠. 물론 이런 신앙이나 신념의 문제를 단순히 통계치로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기도 하니까. 하지만 어쨌든 일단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소수는 제외하고 다시 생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신이 있다면 어떤 신이 진짜일까? 아주 원초적인 질문으로부터 시작해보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해보질 않아서 그렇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의외로 답이 명확합니다. 만약 정말 신이 있다면 그 신은 단 하나, 곧 유일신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신이라는 개념에서부터 필연적으로 흘러나오는 당연한 논리입니다. 신이 뭡니까? 그저 힘 좀 센 어떤 존재인가요? 하늘을 날아다니면 신인가요? 없어졌다 나타났다 공간 이동이나 축지법을 쓰면 신입니까? 신이라는 개념은 근본적으로 절대성을 포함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신이란 존재에게 불가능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그것은 이미 신일 수가 없습니다. 사람과 조금이라도 비슷해진다면 그것은 더 이상 신이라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저 평균보다 좀 더 뛰어난 어떤 사람일 뿐이죠. 그렇다면 그런 절대성의 존재는 결코 둘 이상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 로마의 신화들처럼 신이 여럿 존재하게 되면 반드시 싸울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벌써 신으로서의 전제 조건이 무너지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싸움에서 지는 신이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이미 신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마지막까지 모든 싸움을 이기는 최강자만이 신인가? 그것도 결국 유일신을 말하는 것이지만 사실 이기든 지든 신이라는 존재가 쌈박질이나 하고 다닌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신이라고 할 수 없는 심각한 결격 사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신이 있다면 오직 하나뿐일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상당히 많은 속칭 종교라는 사상들이 제외됩니다.
그래도 유대교, 기독교, 가톨릭 그리고 이슬람 등이 남는데 그렇다면 어떤 신이 진짜일까요? 그리고 사람은 어떻게 하면 진짜 유일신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발상을 바꿔야 합니다. 정말 세상에 단 하나뿐인 참신이 있다면 이제 사람이 조금 더 신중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즉, 사람이 뭘 해서 하나뿐인 참신을 찾아갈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벌써 틀렸습니다. 정말 신이 존재한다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 중에서 어떤 이들이 스스로 연구하고 사색해서 자신을 찾아오도록 둔다는 것은 역시 개념적으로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핵심이 신의 손이 아닌 인간의 노력과 의지와 지적인 능력에 달려있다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는 다시 한번 절대와 전능을 가진 신의 존재와는 모순을 일으키는 일입니다. 마치 무패 복서의 패배전이 존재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무패가 아니든지 아니면 진 적이 없든지 그렇게 말을 해야 말이 되는 것이죠. 자, 신의 존재에 관한 비교적 단순한 이런 논리만으로도 우리는 어떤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참 신이 존재한다면 그 신은 하나일 수밖에 없고 온 우주를 스스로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절대 권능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구원 역시 사람의 노력 여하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절대 신의 손에 있어야만 하는데 바로 이 점에서 유대교, 가톨릭 그리고 이슬람은 탈락합니다. 그들은 모두 구원에 이르는데 인간이 기여할 수 있다고 믿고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로 이미 그들은 신의 존재를 무력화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가히 신을 거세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벨직 신앙고백서 제1조가 제시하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은 이렇게 모순과 무능력이 난무하는 세상에 대한 외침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은 변증을 통한 설득이나 논증의 근거가 아니라 어둠에 갇혀있는 세상에 대한 절박한 외침이고 초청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을 듣고 빛으로 나오는 자에게는 약속하신 복이 있고 이것을 듣고도 빛으로 오지 않는 자에게는 그저 그 어둠 가운데서 영원히 머물게 되리라는 예정된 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